호흡하면서. 어허. 호흡하고. 그렇지. 한번 흔들고 웃고. 오. 어.
안 맞네, 안 맞네.
먼저 해, 먼저. 너무 압박 주고 또 먼저도 더블 잽 들어가, 먼저. 슬리핑 잽으로. 브레이크. 떨어져. 쳐다보고. 빨리빨리 수비 빨리빨리 해. 떨어졌을 때는 수비 빨리빨리 해. 그렇지. 또 뒤로 빠지고. 바로 들어가지 마. 어허. 너무 잡으러 들어가면 네가 먼저 밟혀. 들어갈 때 먼저 받아칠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지. 흔들어, 흔들고 움직였다가 들어가야 돼. 바로 들어가면 상대 밟힌다니까. 나거나. 라이트부터 때려봐. 영준아, 저기, 준영아, 라이트부터 들어오는 거. 바로 먼저 해봐, 먼저. 그렇게. 먼저 해봐. 빨리. 어허, 기대면 안 되고. 빨리빨리 해, 빨리. 수도.